십이월 FOMC 리뷰. 핵심, 이십오 비피 컷. 기준금리 이십오 비피 인하 삼 점 오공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 올해 들어 FOMC 표결 중 가장 분열된 구조. 동결 주장 두 명, 더 크게 오십 비피 자르자는 의견 한 명. 성명은 추가 조정은 신중하게 검토 문구 삽입. 컷은 했지만 속도 조절. 금리 경로는 하락 쪽인데 Fed는 빠른 쿼터 포인트 연속 인하는 끝났다는 시그널. 점도표. 내년 말 금리 전망 범위가 매우 넓게 갈라짐. 낮게는 이 퍼센트대, 높게는 사 퍼센트 근처까지. 공식 점도표 기준 향후 경로. 이천이십육 년 일 회 소폭 인하, 이천이십칠 년 일 회 추가 인하. 이 년 반 동안 고작 오십 비피 내려간다는 그림. 경제 전망은 성장 상향, 물가는 완만히 하락, 고용은 불안. 파월 기자회견. 지금 금리는 중립적 수준. 추가 인하는 데이터가 강하게 요구할 때만. 인플레. 최근 물가 overshoot는 관세 영향. 관세 제외하면 저 이 퍼센트대 초반 수준. 단기채부터 매입 시작할 수도. 큐이. Standing repo operation 한도 철폐. 이번에는 고용에 집중했을 뿐. 정리. 미 증시와 채권 모두 강세 마감. 왕비둘기 파월은 결국 지표가 안 좋아지는 걸 보고 부양책을 선택할 것이라는 명제대로 가는 느낌이다. 사실상 머니 프린팅을 선언한 것과 다름없기 때문. 그러나 장후 발표된 오라클의 실적 미스로 오라클이 십 퍼센트 정도 하락 중이고 에이아이에 대한 신뢰도는 계속해서 시험대에 오를 예정이다.